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삼 년 팔월 칠일. 아, 많이 덥죠? 이제 말복을 며칠 안 남기고 있어요. 이제 삼 일만 지나면 찬바람이 좀 나겠죠? 고생들 많으시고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현장에서요. 아, 오늘은 초년생 농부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저희 에너지 농법을 어, 만나기 전에 다른 곳을 많이 어, 공부를 많이 했죠. 어, 관행농업, 유기농업 이런 걸 하다가 저를 만나서 에너지농법에 대한 유기농을 한번 하겠다고 와서 지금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 작년, 어, 칠월 달서부터 해서 여기서 지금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데, 아, 실제 저희 농장에서 배우면서 이쪽에서 한 천여 평을 혼자 스스로 일구고 있는, 어, 그런 현장인데, 오늘 아, 이제는 이제 말복이 며칠 안 남아서 농사에 대한 결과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아마, 아, 풀, 잡초와의, 아, 그 관계성을 어떻게 농사를 유지하고 왔는지 아마 지금, 아, 자연의 심판은 엄청나게 지금 들어오고 있죠. 그 결과라는 것은 풀에 휩싸여 있냐, 아니면 풀을 잘 어떻게 공부를 해서, 아, 풀을 잘 활용을 해서 농사를 짓고 있냐 이거죠. 아, 물론 풀을 잘 활용을 해서 농사 짓는다는 것은 풀을 뭐 제압을 하거나 뭐 깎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스스로 자연의 이치, 풀은 왜 나는가, 지금의 농사는 어떠한 그 환경 속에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가, 이런 것이죠. 여기에는 자연 환경, 우리의 건강, 어, 미래의 건강 이런 게 다 들어있죠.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화면에 비치고 있는 이곳은 지금 낙엽을 활용해서 토양에서 살아난 토양에 균을 채취해서 그거를 저희가 일명 에프 투 뭐 이렇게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그 에프 투를 활용해서 순수한 낙엽에만, 아, 그 접종을 시켜서 발열을 시켜 발효를 하죠. 고온, 발열, 발효, 발효 이것이죠. 왜 고온에 대한 이런 것은 설명을 누누이 드렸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갖고 공부를 하신다 그러면 그 내용을 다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유기물 확보에 대한 것, 이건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고온은 더 중요하다. 아, 이건 뭐 다음 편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더라도 오늘은 여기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지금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데 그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참깨밭인데 이제 한 길이 넘었군요. 아, 아주, 어, 초년생 치고는 아, 굉장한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참깨.
그리고 요것은 아, 고구마 밭 옆에 생강을 심어서 늦게 심었는데 지금 이제 나오고 있군요. 어, 참깨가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결과에 대한 것은 어떻게 될지 수확량이 중요하겠죠. 하여튼 지금까지는 어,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잘 되는 것으로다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콩, 흰콩이죠. 장단콩, 파주에는 유명하죠. 그래서 그 콩을 심었는데, 어, 감자를 수확하고서 어, 무경운, 무투입으로다가 그대로 심었는데 잘 되고 있군요. 옆에는 옥수수가 있고, 애호박과 오이를 야외에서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군요. 아, 이것이 아침에 수확한 <laughs> 이쪽에 선물인 것 같아요. 아, 고추를 지금 수확하고 있는데 고추 수확하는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터널 안에 도마도, 아, 파프리카 등 많이 심어놨네요. 애플 수박, 예, 이렇게 날짜를 기록해서 며칠 날 딸 날짜를 기록을 해놓고 있고, 아이고, 굉장히 많이 달렸네요. 참외, 참외는 수확을 많이 했나 봅니다. 아우, 속에 아주 많이 들어있네. 보이실래나 모르겠습니다. 청양고추에서 가지, 롱그린을 심어서 지금 많은 수확을 하고 있어요. 이건 풋고추용이죠. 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고추밭에 와 있습니다. 고추인데, 어이구, 뭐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다가 고추가 빡빡하게 열었네요. 네, 탐스러운 고추가 아주 주렁주렁 많이 달렸네. 네. 잠깐 이야기 좀 하고. <laughs> 어, 수고해.
네, 안녕하세요.
어, 그래, 나 그냥 베란다에 카메라 지금 들고 왔어.
네.
어, 나도 바쁘고 자네도 바쁘고 그런데, 아주 그냥 진짜 구슬땀을 흘리고 있네.
네. 네.
<laughs> 아, 올해 어떻게 여기 이제 일 년차 농사를 짓고 있는데 보니까는 뭐 농사가 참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 생각은 어때?
네. 네.
내가 볼 때하고 뭐 본인은 또 다른 거니까.
어, 예, 너무 잘 되고 있어서요.
음.
뭐 병이나 벌레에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정말 즐겁구나. 아, 이런 걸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여기에, 어, 화학 비료 썼나? 안 쓰고 또 화학 농약?
아니요, 전혀 쓰지 않았죠. 예. 어, 쓰지 않았죠. 예.
천연 농약?
아니요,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 갖고 한 거지, 여기 농사를?
아, 이거는 고온 발효 퇴비 토양 발효제만 가지고 저희가 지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 지금 내가 지금 그 맨날 얘기했던 토양 발효제 고온 발열 퇴비 그거 하나만 갖고, 어, 지금 농사를 졌는데 이렇게 잘 됐다.
네. 네.
그래, 어떻게 지금 올해 지금 고추가 지금 이게 지금 몇 주를 심은 거지?
음, 그 고춧가루용 홍고추는 한 이백오십 주 정도 심었어요.
이백오십 주.
네.
아, 그때 저쪽에 보니까 청양, 뭐 아사기, 꽈리, 뭐 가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그 뭐 수확량이나 타 농가하고도 조금씩 비교를 해볼 수 있잖아.
네.
뭐 유기농이다, 무농약 이런 거 말고 그냥 관행농업 하는 그런 분들하고 비교했을 때 자네가 객관적인 판단은 어떤가?
네. 네. 오, 그분들 못지않고요. 되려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낫지 않나까지.
네.
어, 그래. 우리 지금 여기 지금 그 뭐 지금 뭐 화학 비료 농약을 안 썼다고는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은 이맘때 되면은 지금 그 뭐 영양분이 모자라서 중거름을 주고 어 여러 가지 행위를 많이 하는데 지금 그런 것도 지금 전혀 안 한 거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냥 그 초장에 토양발효제 넣고 퇴비만 잔뜩 넣고 지금 어, 밭을 일구어서 이렇게 했는데 중거름이나 뭐 농약 뭐 이런 거 없이 영양제 없이 그냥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것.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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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면 관수시설이 없는데 관수시설도 없이 지금 이렇게 한다는 거지?
네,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마 관수시설이 있었으면 더 좀, 예, 또 풍성하게, 예, 열매를 맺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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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면은 뭐 잡초라고 얘기하는 일 년생이면 뭐 굉장히 힘들어하고들 있는데 그런 게 지금 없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지금?
어, 그, 저도 이제 뭐 주변 다른 관행 농가들 소식을 뭐 인터넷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쪽으로 좀 둘러보면 늘 풀 때문에 힘들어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근데 저희는 이렇게 낙엽으로 밭을 아예 처음에 꾸밀 때, 예, 멀칭을 하고 시작하니까 뭐 풀에 대한 걱정도 예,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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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간간이 조금 나오긴 하지만 그거는 제가 뭐 매일매일 밭을 돌면서 어, 그건 점검하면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예, 아주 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아, 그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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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렇구나. 그래, 그러면 지금 올해 일 년, 이제 일 년이 좀 지나고 있는데 올해 농사를 한번 이제, 이제 경험을 한 거잖아. 실제 경험.
네.
어, 그러고 나서 올해 지금 내년도 농사 계획이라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들어있나?
네.
어떻지?
어, 예, 지금 요 지금 밭에 한 이십여 가지 작물을 이제 유기농 연구 차원에서 재배를 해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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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 시설 없이 노지에서 재배 가능한 품목을 좀 좁혀봤어요.
음.
예, 아무래도 시설은 초기에 투자 비용이라든지 이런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아, 음,
그래서 어, 노지할 수 있는 걸로 보니까 지금 오이맛, 오이고추 중에 롱그린 맛이라는 품종이 있더라고요.
음, 음,
어, 이것이 굉장히 수분도 많고 달고 맛이 순하고, 그런데 노지에서도 굉장히 지금 뭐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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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 이것을 내년에 좀 전략적으로 소득 작물로 좀 주작목으로 재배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롱그린 오이맛 고추.
네.
아, 고추에 또 그냥 어, 도전을 한번 해본다.
네.
그래, 지금 뭐 다른 농가에서는 중거름서부터 또 이렇게 어떠한 병반이 동반을 해서 지금 이제 또 뭐 태풍도 올라오고 우기 뭐 이런 온도 습도가 높아지면은 그 탄저병이라는 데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해서 지금 어, 약제를 많이 활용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걸 전혀 안 하고 있잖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아주 놀라운 현장에 여러분을 초대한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지금 잠깐 오다 보니까 여기 애플 수박이 꽤 많이 달렸어.
네, 애플 수박도 많이 달렸습니다.
어, <laughs> 근데 그 수박, 그 수확량이 어때? 좀 많이, 수확량이 많을 것 같아? 어때?
어, 예, 지금 심은 게 한 열 포기 정도 많이 심지 않았거든요.
어, 어,
근데 지금 수확이 지금 막 줄지어 있습니다. 지금 수확할 것들이.
어, 그래. 그러면 한 포기에 수박 그 이런 먹을 수 있는 그 정도가 아니라 판매용으로다가 한 포기에 열 개 수확 가능할까 못할까?
네. 어, 열 개는 충분히 가능하게, 예, 네.
충분히 가능하다. 아, 오케이. 아, 이건 뭐 굉장한데.
네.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맛도 봤을 거 아니야. 맛은 좀 어떤가?
아, 맛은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어.
네, 이 수박 본연의 그 향과 아주 그 맛.
<laughs> 어, 어. 음,
물론 당도가 뭐 약간 덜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맛있습니다.
음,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어머니 생신이셔서 예, 그 수확한 수박을 하나 들고 갔거든요.
음. 아이고, 그랬구나. 아,
근데 마침 또 어머니도 저 시- 시장에서 어, 관행농에서 이제 재배한 수박을 큰 수박을 하나 준비해 놓으셨더라고요.
어, 어.
그걸 두 개를 놓고 동시에 먹어보니까
아, 또 비교까지 했어.
네, 어, 그 다 먹고 나서 입안에 그 맴도는 그 수박의 향과 이런 것들이 어, 저희 애플 수박이 월등히 좋더라고요.
야, 음. 아, 그래?
네.
본인이 농사 져서 좋은 거 아니고?
어, 제가 그래서 여러 번 음미하면서 <laughs> 마음을 비우고 먹어봤습니다.
<laughs> 아, 지금 저기 내가 첫 화면에 화면에 지금 참깨를 찍었는데, 와, 참깨가 지금 한 길이 넘는데 참깨가 너무 잘 됐어 아주.
그래. 네. 네.
그래, 저기는 뭐 특별한 뭔가를 뭐 조치한 게 있나?
네.
저기는 어떻게 농사를 졌지? 시작을 했지?
저기는 뭐 토양 발효제도 더 적게 들어갔죠.
더 적게 들어가고,
예. 그 낙엽을, 낙엽을 충분히 좀 깔아서 어, 밭을 경운할 때 그때 낙엽을 좀 많이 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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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참깨 같은 경우는 뭐 질소질이 많으면 농사가 어렵다고 선생님께서 알려주셔서 어, 그렇게 진행을, 진행이 된 겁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낙엽을 조금 뿌리고 토양 발효제를 아주 약하게 뿌리고, 거기 그 저기 에프투가 들어가지 않았나?
네. 네. 아, 맞습니다. 그, 그 미생물을 채취해서, 예, 토착 미생물을 채취해서, 네.
어, 어. 살아난 토양에서 그 미생물 채취하는 그 에프투를 조금 활용을 했지.
맞습니다. 네.
아, 그래.
<laughs>
근데 아직 이제 결과를 논할 때는 아니야. 지금 이제 지금 잘 되고는 있지만, 아, 저 정도라 그러면 내가 볼 때는 굉장히 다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이제 또 난리일기 속에 어떠한 상황이 바뀔 수도 있지만, 하여튼 지금까지 상황은 너무 좋네, 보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볼 때마다 아주 흐뭇합니다.
어, 그래서 난 또 혼자, 나 없을 때 혼자 와서 무슨 어떠한 다른 걸 뭘 했나 하고 <laughs> 한번 물어보는데, 아, 그런 거 없이 그냥 무방비로 놔뒀다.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아, 아, 그래. 아무튼 그 수확까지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그, 어, 화학적인 다른 물리적인 노력 없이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다는 데 대해서 참 너무 감사하지.
네. 아, 그럼요.
어, 어, 음.
네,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요. 이런 농법을 알게 돼서 그 또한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네.
아, 그래. 이 모든 것을 자연 앞에 숙연히 감사드리고 하나님한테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어, 오늘 고생 많이 하게.
네.
어.
<laughs>
<laughs> 지금까지 일 년차 이제 시작하는, 이제 연구소에서 막 발을 떼는 연구원의 이야기를 실제적으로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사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 감사합니다.